자, 일단 오늘 이제 6차 전직 바로 시작할 건데, 자, 일단 하이퍼버닝에서 주는 이 어세틱 교환권을 받고 이제 스타트를 할 겁니다. 100개. 자, 매수가 좀 비싸긴 해요. 3600만. <laughs> 자, 이렇게 3렙까지 찍어주고요. 3렙을 찍으면 이제 어세틱 포스 30이 올라가겠죠. 자, 부스터 먹고, 자, 룬 까고 이제 부스터 갑시다. 자, 어느 정도 빠를지. 자, 일단 한 군데에다가 소환수를 2개 깔게요. 그래야지 잡히니까. 오, 뭐야? <laughs> 아, 잠깐, 뭐야. <laughs> 야, 아니, 야, 부스터가 아까운데요, 이 정도면은? 야, 돌 여러 개 모으고 부스터 써야겠다. 야, 아까워, 아까워. 슈발, 끝났어. <laughs> 야. 자, 이걸 한 번에 밀어야 되는데 제가 좀 잘못 선택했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조금 궁금해가지고 쓴 건데 이럴 수가. <laughs> 오케이, 하나 채웠다. 한 5분 채우니까 하나 채워지네. 아무것도 없이 하니까. 야, 지게 채웠습니다. 와우, 다 채운 거야? 끝났어? 미쳤다. 와우, 시켜줬어요. 오, 안 들어갈래요. 오, 스킬 하나만 주기 개짜침.
기역 치읓.
자, 연합의 의지 일단 배웠고요. 이렇게 패시브 스킬 하나 주는 거 이거 챙겨 가시고요. 이렇게. 자, 여러분들 이거 해야 돼. 크로스 헌터 SOS 요청. 적자 절대 190짜리 받지 마세요. 납치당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같은 아란이니까. 참 나중에 스킬창 열어 초보자 스킬을 봐봐. 내가 작은 선물이니까 너무 고맙게는 생각하지 말고. 보면은 되찾은 기억이라고 해가지고 05% 스킬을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란이 05%가 더 강해졌습니다. 아카이럼을 하고 싶으면은 이거 끝까지 다 플레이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스펙 소개를 다 하겠습니다. 스펙 소개. 버닝 서버 맞추기 위해서 유니온 아무것도 없고요. 아티팩트는 이제 보공 30 이제 맞췄고, 링크도 아예 제거를 했습니다. 링크는 이제 크악 말고, 크악은 수준 맞춰야 되니까 저기 올린 거예요. 이제 템 낀 거 자체로는 이렇게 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대신 이제 길드가 없어서 좀 힘들 것 같아. 길드 같은 경우가 지금 데미지하고 크뎀이 8%야. 45% 킹 그거 길드는 엄청 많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게 되면은 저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깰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스펙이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슛! <laughs> 딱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딱 260 찍고 딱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차로 잡을 거면은. 자, 이제 성공적으로 강화됐고, 이렇게 되면은 오, 공격력이 달렸습니다. 오, 야, additional에 공격력이 달렸다. 자, 전투력은 이제 또 한번 에디를 받아서 472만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와, 지렸다. 바로 이제 자, 카파풀은 오리진 없이 한번 잡는 걸 보여드릴게요. 정말 쉽게 잡을 수 있는 보스이기 때문에 너무 쫄지 않으셔도 돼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도 피가 꽤 많이 달죠? 지금 극딜을 안 썼는데도 확실히 많이 답니다. 자, 이제 극딜 쓰고 잡아볼게요. 자, 보면은 엄청 많이 달죠? 보면은 확실히. 자, 중극딜로 패도 생각보다 엄청 많이 달아가지고 쫄 게 없어. 엄청 쉽게 잡아요. 자, 이 숫자는 이제 의지를 쓰면 씹혀요. 이렇게 의지 씁시다. 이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고 넘어가기 때문에 저 숫자 곱하기 먹을 필요 전혀 없다. 오케이. 자, 이렇게 끝냈죠? 이렇게 하면 스타포스 17성으로 성장을 하네요. 오, 565만. 오, 이 템이 계속 세지네? 오호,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세지는 그 재미가 있긴 하네요. 자, 여기도 녹이네요. 확실히. 그냥 3분극으로 썼거든요. 극딜 아무리, 자, 모든 캐릭터가 극딜 평딜이더라도 평딜을 안 하는 직업은 없다. 그 전에 끝날 줄 알고 쓴 거라 그냥 쓴 겁니다. 자, 이게 뉴비들은 여기 왼쪽 위에서 존버까만 까면 돼요. 이제 무조건 이제 기술 나온 데가 여기 때문에. 그래서 텔포 기다렸다가 이렇게 플레이해 주시면은 정말 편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어요. 자, 갑시다. 이야, 미쳤다들.
오케이, 끝. 널널하게 되네요. 유니크 잠재. 이러면 얼마나 올라가냐? 이렇게 되면 643만이네요. 와우, 지렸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방무가 방무 안 올라갔네. 야, 아이, 노센스야, 이거. 아이. 자, 저라면은 뉴비를 위해서 맨 윗줄에 방무를 넣었을 것 같아요. 버닝 서버에서 했으면은. 애초에 보공 30, 방무 30을 주던가 약간 그랬을 것 같긴 해. 다음은 가디언 엔젤 슬라임이네요. 노멀 가디언 엔젤 슬라임. 바로 갑시다. 가자. 자, 그래서 bind를 쓰고요. 깔고 깔고 가자. 쭉쭉 다네. 자, 웬만하면 이제 보스보다 한층 더 위에서 때리는 게 가장 좋긴 해요.
방금 그 딜 넣는 거 봤는데 저게 왜 아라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죽을 뻔했다. 자, 갑시다. 자, 이렇게 되면은 스타포스 18성으로 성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렸다. 무려 704만. 이야, 704만으로 올랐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30분을 때려야 되거든요. 거의 30분을 때려야 돼가지고 길드 버프 없이는 빡셉니다. 루시드 갑시다. Let's go. 자, 여기서는 이제 익스레드 하나까지 추가를 하겠습니다. 익스레드. 잠깐만, 바로 갑시다. 이거 많이 빡세겠는데? 이거 다음 극딜로 잡혀야 된다는 건데 이게. 야, 온오프 왜 날아간 거야 이거? 패시브? 나 뭐 눌렀어?
아, 나 눈 매워 갑자기. 야, 나 e스포츠 부상. 아, 나 눈 매워 지금. 아, 잠깐만.
의지 써라 태광아.
아, 가자. 가자. 아, 까비. 아, 널널해, 널널해. 널널스, 널널스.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18단계까지 아이템 버닝을 완료를 합니다. 지렸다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 버닝 솔 에르다 조각과 Ascending Symbol 5레벨을 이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냥을 또 열심히 하면은 좀 많은 걸 뚫을 수 있다. 자, 최종적으로 717만이 되었습니다. 717만. 이거는 이제 거의 버닝 서버하고 전투력이 거의 맞춰진 느낌이라서 일주 지나고 이제 길드를 들게 되면은 노블레스를 쓰시게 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로써 이제 이틀 차잖아요. 이틀 차에서 이렇게 빨리 끝난 거지, 뭐 스펙 다른 것도 올리고 막 이제 이벤트 큐브 받고 하다 보면 이거보다 더 세질 수 있습니다. 260만 되면은 사실 다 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이제 영상 보고도 도움이 됐으면은 하는 바람이긴 합니다.